네, 문금주 의원입니다. 회장님, 저는 그 지금 기관 국정감사마다 농수산물 재해보험 관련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농어민들이 가장 큰 불만 원성을 사고 있는 게 이 보험 아닙니까?
예.
재해보험 관련해서 좀 문제를 지적을 하겠습니다. 먼저 할증 문제인데요. 어, 이 부분은 팔월 달에 농업재해보험법 통과시키면서 앞으로 어느 정도 해소될 건데, 지금까지는 양식수산물 재해보험 보험료 할증 방식으로 해서 납부하는 보험료는 올라가는 반면 보장받는 목적물 금액은 낮아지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재해보험이 재해 피해가 발생한 어가를 보호해야 되는데 보험금 지급률은 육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재해 다음 연도에는 큰 폭으로 할증되는 문제가 됩니다. 특히 재해를 입은 연도를 포함해서 최근 오 개년의 평균 손해율을 포함하기 때문에 향후 몇 년간 재해보험 가입을 꺼리는 현상도 발생이 됩니다. 이천이십 년 재해가 발생해서 보험금을 받은 어가 중 이십오 년까지 매년 재해보험에 가입한 어가가 얼마인가 봤더니 백이십이 개 어가로 삼십삼 퍼센트에 그친 실정이에요. 두 번째는 특약 문제입니다. 이상수온 및 이상조류 등 특약에 가입하려면 어가에서 자비로 납부하는 보험료가 두 배 이상이 됩니다. 오죽했으면 이십오 년 구월 삼일자 부산일보 보도에 따르면 도박이나 다름없는 양식수산물 재해보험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러한 이유로 해서 경남 지역 어가의 특약 가입률은 이십 점 구 퍼센트에 그친 문제입니다. 어, 소멸성 문제도 있습니다. 수천만 원에 달하는 보험료를 불확실성에 대비하기 위해 가입하는 것은 양식어가의 큰 부담이기 때문에 보험료를 낮추기 위해서 보상 한도가 낮은 상품을 이제 가입하는 거죠. 재해가 발생해도 실질적인 보상은 안 되는 거죠. 어, 또 하나 문제. 이천이십 년까지는 양식수산물 재해보험이 질병을 보장했으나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총 사백칠십팔억 천육백만 원 질병 피해가 발생하자 이십일 년부터 아무런 사전 정보 없이 임의로 보장해서 재해를 합니다. 기후변화로 재해 발생 빈도가 잦아지고 규모가 커질수록 할증은 올라가고 보상과 보장은 축소되고 수협은 이로 인한 수익을 창출하는 형태가 이게 맞는 형태입니까? 이십일 년부터 이십사 년 어가에서 과도한 보험료를 힘들어하는 동안 수협중앙회는 칠천칠백이십오억의 당기 순이익을 올렸고요. 보험 판매를 담당하는 수협은행은 팔천구백구십오억 원의 당기 순이익을 올린 걸로 나옵니다. 또 수협중앙회와 수협은행 임원을 대상으로 사십구억 오천팔백만 원 성과급이 지급이 되고요. 일억 원 이상 고액 연봉자도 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어, 우리 수협의 공익기부 관련해서 보면 얼마나 사회에 이익을 환원했는가 봤더니 농어촌 상생협력기금은 지금까지 이십사억 정도 납부를 했는데 그것도 국감에서 작년인가 지적을 하니까 작년 이십억 해줘서 이십사억입니다. 회장님, 양식 수산물 재해보험이 재해로부터 어가를 보호하는 정책 보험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협의 배만 불리는 불합리하고 비효율적이고 그런 형태로 운영이 되면 안 되겠죠?
예.
불합리한 부분은 한두 가지라도 좋으니까 좀 개선하는 노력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가지고 왔습니다.
작년에도 보험 관련해 지적이 됐지만 한 가지도 나아진 게 없습니다. 정말 실질적인 안전망이 될 수 있도록 좀 노력해 주십사는 특별한 부탁 말씀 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